옆에 계신 성도님과 함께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말한 대로 됩니다. 기도하는 대로 됩니다. 네, 아멘. 네, 강다니엘이라는 아이돌 가수 청년이 있습니다. 그는 혼자 서울에 있으면서 부산에 계신 어머니께 상을 탔다고 전화를 드렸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무슨 상을 탔니? 어떤 상을 탔니? 이렇게 묻지 않으시고 네가 행복하니? 이렇게 물으셨대요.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며칠 전 저희 모습이 떠올라서 너무나 부끄러웠습니다. 저희 막내 아들이 저녁에 학교에서 다녀오더니 엄마, 저 학교 팀 프로젝트에서 공모전에 나갔는데 상을 탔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떤 상인데? 이렇게 물었어요. 그러면서 아차 싶었어요. 역시 저희 아들이 장려상이에요. 이렇게 <laughs> 말끝을 흐리는 거예요. 차라리 제가 아까 강다니엘 어머니처럼 아들 행복하니? 이러면 좀 약간 수준 있는 엄마를 아들한테 인정을 받았을 텐데 어떤 상을 탔니? 이렇게 얘기하면서 너무 부끄러웠어요. 아, 내가 너무 세속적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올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너무너무나 감사합니다. 또한 이렇게 아름다운 연말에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행복하세요? 행복하니? 이렇게 묻는 사랑의 관심과 질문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행복하신가요? 네, 아멘. 네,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저에게 지금까지 잊혀지지 않은 한 구절의 메시지가 있습니다. 행복한 사역자가 되세요. 아멘. <laughs> 네, 주님의 은혜로 네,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드로를 통해서 설교를 듣게 되는데요. 그들이 십자가에서 처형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시고 또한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서 통치를 시작하셨다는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때 그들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라고 말합니다. 찔리다로 번역된 헬라어 카타니소는 말 발굽에 마른 땅에 움푹 파였다라는 뜻입니다. 마른 땅에 말 발굽이 움푹 파일 정도로 얼마나 강력한 충격적인 힘이 가해졌다는 그런 뜻일까요? 마찬가지로 베드로의 설교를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정도로 그 마음에 심한 충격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 가운데는 제자들을 향해서 술에 취했다, 또한 술에 취했다고 조롱한 자들도 있었고요. 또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데 직접적으로나 간접적으로 동조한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너희가 나사렛 예수를 못 박아 죽였다는 베드로의 설교에 나는 아니다 라고 화를 냈다거나 또는 빌라도 총독과 대제사장들의 지시였다라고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마음에 크나큰 찔림을 받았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그들의 양심이 살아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들의 마음의 고통스러운 충격을 감당하지 못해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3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그때 베드로는 이런 방법을 알려줍니다. 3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첫째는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회개하라는 동사 메타노에오는 길을 바꾸다, 가던 길에서 돌이키다 라는 뜻입니다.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는 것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들은 공적인 세례를 통해서 성도들 앞에서 나의 믿음을 공식화하는 것입니다. 세례의 본질은 무엇일까요? 바로 그리스도와의 연합입니다. 성도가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죄에 대해서 죽고 또 예수님이 부활하셨듯이 저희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38절에서 베드로가 제시한 한 가지 약속이 있는데요. 그것은 뭘까요? 성령의 선물입니다. 회개하고 예수님의 세례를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자들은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시고 하늘로부터 성령을 받으셨듯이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개하고 세례를 받아 성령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진정한 회개와 또한 믿음이 있다면 성령을 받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교회에 소속돼 있다 할지라도 성령을 받지 않은 사람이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사람에게 진정한 회개와 믿음이 결여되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즉 회개와 세례의 삶을 추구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직책이나 직분에 상관없이 성령 충만한 삶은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본문 39절에서 성령의 선물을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을 위한 약속이다 라고 말합니다. 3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너희와 너희 자녀는 유대인들을 가리키고요. 먼데 사람은 이방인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이든지 이방인이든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회개와 세례로 응답하는 자에게는 성령을 선물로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을 받는 것은 구원의 본질적인 선물입니다. 40절은 베드로의 설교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패역한으로 번역된 헬라어 스콜리오스는 곧다의 반대 개념입니다. 세상은 날이 갈수록 올곧지 못하고 점점 비뚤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회개와 세례의 삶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이 비뚤어진 세상 속에서도 바른 진리의 삶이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연약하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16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진리의 영이신 성령을 쫓아 행할 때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 세례를 받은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42절에서 47절은 또한 예루살렘 교회의 멋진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누가는 42절에서 예루살렘 교회의 네 가지 모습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사도의 가르침, 둘째는 교제, 또한 떡을 떼는 일, 마지막으로 기도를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사도의 가르침에 예루살렘 교회는 전적으로 헌신했습니다. 일부 성도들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가 전적으로 사도의 가르침에 그들은 전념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루살렘 교회는 성령의 교제에 전적으로 헌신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모두가 성령을 받게 됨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교회가 내적으로는 일치를, 외적으로는 재물을 교류하게 됐다라고 말하는데요. 상담가 폴 투르니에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인간이 혼자서는 할 수 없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뭘까요? 첫째는 결혼, 둘째는 신앙생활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네, 결혼은 혼자 할 수 없고 또 신앙생활도 혼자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의 원리입니다. 우리가 교제할 때 우리는 주님 안에서 하나라는 사실을 더욱더 인식하게 됩니다. 교제의 기쁨이 우리의 영적의 회복의 조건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하게 우리는 특별히 구역 모임을 또한 소중히 여겨야 되겠죠. 그리고 또한 성도들과의 교제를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의 교제는 주님 안에서 하는 영적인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그 자리는 주님이 함께 하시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을 실습하는 현장은 교제의 자리입니다. 우리가 교제할 때 우리는 신중한 대화를 나누어야 합니다. 베드로전서 4장 11절에서 상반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리고 또한 마태복음 25장 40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우리가 교제를 나눌 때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것 같이 하고 또 우리가 섬길 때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나에게 한 것이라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말과 행위가 주님 앞에 열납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교제라는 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나누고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나누고 하나님께 받은 은사를 나누는 것입니다. 그리고 물질적인 나눔까지 포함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이것이 바로 예루살렘 교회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예루살렘 교회는 떡을 떼는 일에 전적으로 헌신했습니다. 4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여기서 두 식사가 언급됩니다. 첫째는 떡을 떼는 일, 둘째는 음식을 먹는 것입니다. 떡을 떼는 것은 성찬식을 의미하고요. 또한 음식을 먹었다는 것은 함께 지금으로 말하면 교회마다 집집마다 돌아가면서 그런 구역 모임을 통해서 함께 식사를 나눈다는 의미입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사도들의 가르침에 따라서 소그룹 모임에서 성도들이 성찬을 행했습니다. 그런데 이 식탁의 중심에는 누가 계셨을까요? 네, 하나님이 함께 하셨겠죠. 네, 또한 네 번째로 예루살렘 교회는 각종 기도에 전적으로 헌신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서는 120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교회가 3,000명이 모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120명일 때 열심히 기도했는데 3,000명이면 이제는 기도를 쉬어도 되지 않을까요? 네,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루살렘 교회는 계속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교회, 즉 우리 성도들은 쉬지 않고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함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네 가지 아름다운 모습을 지닌 예루살렘 교회의 놀라운 복으로 채워주십니다. 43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여기서 두 가지 복을 얘기하는데, 첫째는 모든 사람에게 두려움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두려움은 존경심에서 나오는 좋은 의미의 두려움이고요. 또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해서 기사와 표적을 많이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사와 표적의 사도들의 사역을 통해서 많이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것을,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기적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도록 하셨습니다. 또한 본문 44절에서 45절은요. 예루살렘 교회에서 재물을 함께 나누는, 재물을 공유하는 생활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여기에서 성도들의 재산 공유가 각 성도들의 사유재산의 포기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교회 내 성도들 가운데 어려움이 발생한다면 능력이 있는 물질적으로 여유가 있는 성도님들이 그들의 소유와 재산을 팔아 그 성도의 어려움을 해결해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은혜를 나누었고 또한 물질로 여유 있으면 물질을 함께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루살렘 교회는 어떠한 인정을 받았을까요? 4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예루살렘 교회는 모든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제자된 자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며 우리의 삶의 이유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주님은 그 예루살렘 교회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들 날마다 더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닮아가고 있는 건강한 예루살렘 교회의 계속적인 성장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영적 성숙은 부흥의 열매를 가져옵니다. 그들은 사도들의 바른 가르침, 성령의 깊은 교제, 또한 각종 기도, 또한 대그룹과 소그룹의 활발한 활동, 구제활동, 식탁 교제 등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루살렘 교회를 보면서 건강한 교회는 어떻게 해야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거룩한 성령의 영향력 아래 놓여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령을 받은 그들은 강하고 담대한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삶 속에서 사랑을 실천하는 칭찬받는 그리스도인들로 변화되었습니다. 그러한 삶 속에서 그들은 거룩을 회복할 수 있었고 거룩한 교제를 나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거룩의 근본적인 의미는 뭘까요? 세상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된다는 것입니다. 교회가 추구하는 거룩은 세상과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루살렘 교회를 보면서 교회는 보편적이고 또한 통일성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에서 교회의 보편성과 통일성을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함께 고린도전서 1장 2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고린도에 있는 교회는 거룩하다. 그리고 모든 각처에서 예배를 드린다. 보편성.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즉 교회의 통일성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의 모임이 교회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에 르완다에서 오신 선교사님과 또한 낙도 선교사님을 통해서 그분들의 고백을 들으면서 공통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무엇일까요? 그분들이 선교를 생각할 때 우리 교회 담임 목사님 생각이 가장 먼저 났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교회가 대형교회는 아니지만 성은교회 말씀드리면 무엇인가 선교를 통해서 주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담임 목사님의 목회 철학이 교회의 거룩성과 보편성과 통일성을 추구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만 잘 먹고 잘 살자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선교에 힘쓸 때 하나님은 우리 교회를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성탄을 맞이하며 성도님들께서 크리스만나 박스를 낙도에 보내시는 그 사랑 또한 성탄의 기쁨을 함께 나누는 아름답고 소중한 선물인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저희들과 또 모든 교세에서 모든 곳에서 우리의 주 곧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